아니, 창이.
아, 맛있어! 직스 원딜이라니.
성현아, 동굴에서 어서 나와.
나가는 법을 몰라.
어, 주말이면 나갈 수 있지 않냐?
주말 주말에 못 가, 집에.
창이 나 돈 들고 왔다.
잘했어.
잠깐만. 이거 실화임? 아, 잠깐만, 실화임? 아!
와, 개쩐다.
하!
동굴에서 비행하고 있어.
아니, 형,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게 중요해.
아니, 형, 나 풀피하잖아.
처형되었습니다.
이거 먹는데 이 피 됐어. 다 빨았어.
그걸 왜 먹어?
그걸 왜 먹어, 니가.
W 써서 먹을 줄 알았지. W 써서 먹을 줄 알았어.
아우. 와, 동호야, 나 죽어. 우와!
피들 너무 잘한다. 어떡하지, 재영이?
잘한다.
리포트를 하면 돼.
피들이 너무 잘한다. 어떡하지, 재영이?
아, 피들이 잘한다고? 피들 잘하는 건 뭘, 뭐 하루 패리냐?
형, 리포트를 하면 돼.
하루 이틀 예비지. 할 말이 없네. 이 년 와라. 받아라.
뭔 캐네?
톡톡톡톡톡톡.
아, 씨발, 저떤 거 리신이구나.
한 대만 더. 아.
치워야겠다.
참고로 리신 아까 밑에 있었어.
그래서 빼려고.
왜 이렇게 렉 걸릴까, 재영이?
기분, 기분 탓.
이런 게 좋아. 난 걔 안 가거든.
형이 과제하고 있어서?
아니야.
미드 개고통? 죽었네.
아, 정글 차이.
아.
돈 한 번만 보고. 아.
어, 어,
아, 미드 씨발 두 번 났어.
아, 정글 차이 지렸다. 정글 개병신이네. 개못하네, 정글. 자살해야 되네.
재영이 좀만, 좀만 더 있으면 시야석이야. 재영이 좋은 생각이 있어. 해!
뭐.
해.
아니야.
나 했다,
아. 아니야?
조로가 되겠다, 난.
이거 아니야?
네 좋은 생각이 뭔데?
아, 좋아, 좋아.
어, 저거 좋은 생각인 것 같다.
더블 받아. 개새끼 더블
어?
내가 공포, 내가 라칸이 들어오면 공포를 걸게.
받아. 이 새끼 일로와.
어.
그리고,
그걸 두드려 패라고?
어,
님 어디 가셨어요?
지금.
미국 갔다, 개새끼야.
아우, 씨.
<laughs> 미국 갔어.
아깝다.
님 어디 가셨어요?
아이, 얘, 일라, 이 커버 좀 해줘, 씨발.
안 돼. 너 정글 돌아야 돼.
라인 푸싱 좀 해줘.
<laughs> 걔, 그건 줄 알았어.
정글 돌아야 돼.
그, 이름 뭐지? 크리스티나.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예요.
<laughs> 씨발.
우리 남편 김치 참 만들어요. 간장게장 좋은 맛이에요.
<laughs> 씨발. 아, 캐 세다, 해.
야, 라인 그냥 고맙냐?
쟤 라칸 또 들어오게 해볼게.
좋대, 쉣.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이십이로 올라갔다?
네? 아, 씨발, 채팅 쳤어, 쟤. 쟤 채팅 쳤어. 뭐라고 했나봐. 이거 라인 밀리는 라인이 빨리 오셈 이러는 거야.
아, 저거 좀 터뜨리고 싶다, 표식 좀.
아!
미는 라인이네.
아!
으아!
당겨지는 라인이 어서 오서.
근데, 언제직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저거, 누가 만들었더라?
이거 그냥 떴어. 그 뭐지?
그, 뱅, 울프냐, 누구냐, 그, 누가 했었는데?
저 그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서프 뭐냐, 저 뭐냐. 프로 선수가 만든 게 아니고 메타 때문에 떴어. 그 포탑 빨리 미는 메타로 바뀌어서 떴어.
포탑 미는, 포탑 빨리는 매는.
그래도 저 대회에서도 나왔잖아. 대회에서 봤는데, 저거.
어, 포탑 빨리 미는 메타로 바뀌어서.
어. 보니까,
아! 아, 동!
아, 어?
아!
어, 내 신정이네.
쟁이 행복했어.
어.
난 살아야겠다.
행복했다. 맞냐?
행복했어.
와든지 아닌지 모르겠어.
너의 시간들.
쟁이 에이피 가니?
맞아, 아니, 맞은가?
어떻게 알았니?
너 내셔 가는 거
에이피 간다고?
맞는 것 같은데.
보고 알았어.
아야, 너 너무, 너무 뒤에 갔나니까? 아니,
음.
아,
가지도 않았잖아. 나 들어갔을 때 들어가야지.
펜타킬의 신화를 다시
아,
서,
우리 나 좀 했다?
아.
그건 서포,
구,
서포 바로 쓰지, 그래, 그거는.
열,
미쳤나, 이 쌍년아.
아니?
응, 뒤져, 병신아.
어허.
열.
맞아.
역시, 역시, 역시 탈론장인.
아니가 아니야, 맞아.
와, 베이가 고통받아. 또 왔어, 리신.
그렇지, 뭔가. 그나마 힘내. 난 top 갔었어, 방금.
에?
힘내. <clears throat>
Mid no gank, mid no blue. Mid no 에미.
부르지 말라고?
블루 주지 마.
알았어. 야, top은 네가 먹을래?
너의
아?
아니, 나 안 먹을래.
니 먹어.
아니, 먹, 먹고 찢어, 겐세.
블루 싫어해.
재영이, 라칸
어?
오늘부터 좋아져, 그러면.
카운터가 피들인 거 알아?
아, 네. 나 파란색 싫어해.
들어오는 공포니까?
아니?
그러면,
라칸 있으면 부벼져.
어.
까마귀.
야, 나 궁비했어.
쟤도 복간대요.
쟤도 못 간다고?
채팅, 채팅으로 말했어요.
진짜 오네?
야, 나 궁비했어.
이 Q 쓰면 다 먹을까?
어, 제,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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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에 캔.
텔?
캔에 테, 테, 테.
어디?
텄어요, 지금. 테, 지금 텔각 보고 있어요.
아, 아, 복귀 텔.
아니, 아니요. 텔 각, 제, 테 탈러 각 보고 있어요, 지금.
뭐, 뭐.
바텀에 텔 탈란가 봐요. 계속 뒤로 빠지는데.
쟤도 있으니까.
분명, 분명 난 야스오 상대로 존나 잘 컸었는데, 그지? 성현아?
맞아, 맞아. 근데 그때 게임 터지지 않았나? 어때?
나, 내 라인 빼고 다, 다, 다 터짐.
원래 예남이가 못해야지 다른 라인이 잘해.
어.
맞아.
내 말이.
지금 딴 라인 터지고 있잖아. 얘들아, 걱정 마. 내가 너 커버는 쳐줄 수 있어.
니가
어, 맞을 뻔했어.
존나,
커버 치면 뭐해?
궁이 있거든.
아, 쟁이 좋은 생각이 있어. 라인을 밀자.
어, 나 하나 먹었어.
아, 에바야.
미안하다.
우와, 씨.
내가 이거 먹는 거 너무 집중하다 못 봤다.
뭐야, 왜, 뭐야, 얘. 음, 죽어.
죽어?
다닥. 아, 내 실수.
아, 씨에스 맛있죠?
어시게 꿀.
쟤, 쟤 이제 마나 없어.
그것보다, 그것보다 미리 엄청난 고통인데? 예, 리시 내려갔어, 에다마. 조심해.
오라해, 오라해.
그 다음에 내가 궁이 빠졌다.
쟤 라인 밀지 마.
저 그냥,
궁 쓸랬는데.
괜찮아.
걔는 이제 에이피 가는 거야, 에이디 가는 거야?
쟤 잡아볼래?
에이피 가는 것 같은데? 너무 순산하니까 청합을 하나 둘렸나봐?
기다려봐.
살고 싶어서.
쟁이 빼줘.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 그거 땄어.
오.
야, 씨.
유채화!
넘어! 빨리 먹으러 와!
유채화!
안 먹어,
아, 그.
넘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알았어.
그리고 씨에스는 다 네가 먹었지.
쟤 유채 오졌지?
유, 유채 아니야?
어. <laughs>
세상에.
마사카다.
탈진이 없었다니.
직스 도망도 못 가.
쟤 조냐 간다, 씨발. 아닌가? 팔목본대 먼저 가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그리고 벨트 가는 건가?
음.
헛, 내 유채는 가차가 없지.
어, 새끼.
맞아요, 여기.
어, 그런 거 같은데?
음, 팅아야.
어. 저 새끼 프리 썼으면 땄다.
아, 오늘 영상 많이 건진다.
춤춰. 제플 나랑 똑같이 돈다.
어?
제플 나랑 똑같이 돈다고.
아.
쟁이 서폿이 너무 잘하는 것 같아.
그러게. 너무 행복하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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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저,
근데 씨에스를 다 먹는 것 같아.
맛있겠다. 좋겠다.
열세 개나 먹었어.
부럽다.
어?
아, 나 씨발.
오잉.
와마타마 씨유.
리신이 사 킬이네. 리신이 사 킬이네.
니시 어딨어, 니시?
바텀 쪽.
몰라.
아, 욕 먹었어.
아, 그렇죠.
아, 욕 먹었어?
왜, 왜 이래, 얘?
미도.
왜 흥분해서 저래?
리신이 보니까.
국물에서 막 던져.
나 갑자기 렉 안 걸려.
어, 너도 대포 못 먹었다. 직스 대포 못 먹음.
아, 이 던지면 대포 먹을 것 같아.
안 돼!
따다다다.
아!
<laughs> 직스 맛있죠?
아!
냠냠.
아니야, 아씨, 가볼라고.
야, 여기 리신.
아우.
어?
아, 나도 킬! 나도 킬!
이거. 형, 아니야.
그렇게 킬 욕심을 내던 재영이는 좋아.
아니, 맞아! 아!
맞아, 맞아.
형, 형 빼, 형 빼, 형 빼. 쟤도 안 보여, 쟤도 안 보여.
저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이러, 아, 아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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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laughs> 여기 있어. 진짜 잡으러 온다.
왔어, 왔어. 늦었어, 늦었어.
진짜 잡으러 온다, 잡으러 온다.
근데 늦었어.
어, 잡으러 온다, 잡으러 온다.
너, 아, 기사회생했다.
케네나.
어?
아니, 케네, 케네.
캐, 케네풀 왔어, 지금. 케네풀 들어왔어.
쟤, 쟤 싸울 마음이 없나봐.
아, 궁 있어? 아니, 궁 아직 없어. 궁 십오 초.
쟤 싸울 마음이 안 보여.
궁 십오 초.
쟤들 흥분해가지고 막.
풀 써, 풀, 풀 써서 한번 딜교 걸어봐야겠다.
음. 저 새끼가 현실판 워윅이네.
풀, 풀 쓰지 말고 그냥 Q만 써.
딸, 딸피의
야, 궁,
큐
냄새가 나.
궁.
거리를 안 줘서 그래.
아, 그래도 지교로 풀 쓰는 건 좀 아까운데?
쟤도 풀을 빼야지.
어, 그럼 그건 괜찮다.
응, 잠깐만. 야, 씨발, 리신 왔냐? 깜짝아.
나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킬각이다, 이거.
아니!
쿵쿵쿵쿵! 셴셴 쿵쿵쿵쿵! 쿵쿵! 쿵!
안 돼, 레드! 나 레드 먹고 있었는데.
<laughs> 어씨, 개꿀? 인정, 인정, 인정?
레드 먹고, 레드 먹고 있었는데.
<laughs> 어씨, 개꿀?
레드 천까지 갔었는데.
아, 다음부터 블루 먹어도 되겠다.
성윤아, 어씨, 개꿀?
야,
아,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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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쳐.
<laughs> 어씨, 개꿀? 백오십오 개꿀? 꿀? 아,
어, 형, 두 명 가는데?
아우, 씨.
성현아, 깔쌈했지?
닥쳐. 내 레드, 씨발.
<laughs> 널, 왜? 백오십오 먹고 레드 먹을 수 있잖아.
그렇다. 나는 원딜을 버린 것이다.
잡았다!
야호! 어?
아!
안녕. 쟤는 아마 생각했겠지? 아, 존나 잘 빠졌다. 어? 밀어줬어?
케네나.
오.
아, 아, 탈진! 탈진!
케, 케네나, 넌 탈, 탈 줄 모르니? 아, 복귀 했었구나.
도발! 장. 베이가 궁! 만화 없음.
아, 나
신무룩.
미안.
너 안 먹어도 되잖아. 안 먹어도 주문력은 쌓이는데?
아, 기분 좋아졌어!
어?
너 말고.
아, 삼삼삼.
아.
게이드.
주문, 주문력은 쌓여.
내 킬, 킬.
아니, 아니. 킬, 킬.
킬 안 먹어도 돼, 베이가는.
제드, 제드, 제드 찍어 누르고 싶어.
주문력만 쌓이면 개이득이야.
야, 뭐, 리신, 리신이라도 불렀냐?
제드,
리신 오는 순간, 씨발, 그냥, 어, 내가 뜰값 해버릴 거야.
대신 죽었어.
내가 죽겠지.
거짓말하지 마. 리신 오면 궁 쓰고 도망갈 거잖아.
맞아, 어떻게 알았냐?
그리고 이제 Q를 맞겠지. 그리고 이제 죽을 거잖아.
재영이 내가 존냐만 있었으면 너를 안 버렸을 텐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존야를 가고 있어.
어?
버림받은 걸 대비해서.
진, 나 지나가는데 여기, 여기, 여기 나오는 거 보고
레알이다.
재영이 너 뒤에 뭐야?
전멸 쓴 거야.
아, 출발.
쟤 좀만 버텨줄래? 안 되니?
됐어, 됐어, 됐어. 충분해, 충분해.
에이피 바루스구나.
아, 그만.
완전 잘 버텼지.
에이피 바루스였구나.
이렇게, 이보다 완벽하게 버틸 수 없었지.
아.
야, 내 블루 먹을래? 대담아.
안 돼! 어, 돼.
와.
오.
내가 잘 크는데 갑자기? 나보다 킬 많이 먹었어. 뭐냐?
대담아 블루 먹으러 와.
지금?
어, 피 삼백밖에 없어.
아야.
나 너무 아파.
와, 저쪽.
별, 별로 아파 보이진 않는데.
아,
쟤 여기 뭐야?
아니, 저, 야. 아, 저쪽 제드는 저렇게 막 공격적인데,
무시해서 들어가라고. 냉.
아, 망했다.
어, 감사합니다.
저쪽 제드는 저렇게 공격적인데,
와, 저게?
아, 치.
케넨은, 케넨은 그냥,
깨쿠!
에카루.
그냥, 그냥 라인저만 실수만 먹으려고 나랑. 아니, 야, 좀 돌려봐. 나 재미없어. 아니, 나 재미없어. 타. 왜 갔냐, 나?
말해.
라칸 절로 가네.
아니, 씨.
진짜 말, 말 좀 해, 쟤한테. 야, 너 너무 재미없다라고.
아니, 쟤. 아니, 쟤. 아.
나 너무 힘들어.
좀, 좀 싸워보자.
씨에스는 먹지 마.
들어와. 아, 씨발, 리신았지, 너. 아닌데?
씨에스 내가 먹을 거니까.
죽었는데?
나 궁 있어, 걱정 마. 나 싸워.
쟤 자꾸 채팅 쳐. 누구 오라고 치나봐.
어, 자기 힘드니까.
어,
아니야, 패드립 치는 걸 수도 있어.
리신 엄마가 살아있냐, 걔 빡빡이 새끼 하면서.
그냥, 그냥 싸워, 나 궁 있어.
탑 버렸냐?
그냥 싸우라니까.
제드 부르는 거, 야, 제드 부르는 거 아니냐, 저거?
하면서.
싸우라니까, 그냥. 나 궁 있다니까.
어, 야, 제드 왔다. 제드 여, 여기 있었다, 방금.
쟤 집 가도 돼?
응, 갔다 와.
어디 가냐, 샹년아.
나 돈 딸려.
응? 뭐 하세요?
예, 어시. 잡자, 잡자.
쟤도, 쟤도 진짜 못하지.
쟤 좀만 먹을래.
아,
아니, 멍충이 들어와서 죽어주는데?
하나도 못 먹었어.
아, 나 많이 놓쳤어, 그래서.
쟤도 심지어 텐.
쟤 일로 와봐.
쟤 요유문 먼저 가는데? 슈퍼 안 가? 나 집 갈 건데, 성현아. 오케이, 가자.
나가 갈 건데?
어? 우리 둘이 불의 축제야.
아!
쟤 라칸 탑
잡자.
아!
갔어. 이거 밀자.
좋아, 우리 둘이 불의 축제야. 어때, 성현아? 마음에 든다 해.
좋아.
야, 내 팀 봐라.
뭐냐? 참 한번 보자.
<coughs>
음, 저 빌지워터라, 저 곡, 뭐냐, 저거?
어?
내 눈, 내, 내 눈 의심하지.
몰락간다니까. 닉네임 봐봐. 난, 난 정말 공속이 좋아.
공소벌레. <laughs>
어, 나 제드보다 렙 높아.
공소벌레.
어, 나도 높아.
야, 씨발, 야, 이거 뭐야? 이게 왜 여기 있냐? 야, 뭐하냐, 지금? 미쳤냐? 아니, 미쳤어요? 님?
미쳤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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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달려가는 중, 달려가는 중, 달려가는 중.
그감, 제드감.
빼셈, 빼셈, 빼셈.
아! 아, 이거 못 뺀다.
뭐야, 이거. 아니, top, top에서 전쟁 일어났어.
아, 존냐 못 썼어.
한 입만!
여기서 학식충, 학식충이.
개쓰레기네.
응? 태영이 존냐?
한 입만!
저별 쿨 방금 왔어.
태영이 직스고!
아, 한 입 성공.
아, 태영이 쫄았어. 직스 여기 있는데.
한지 많이 컸다.
역시, 하, 안 돼! 이거! <laughs>
아!
서른 나왔다.
아니.
에이씨. 되게 잘했는데.
나도 개 잘했어.
<coughs> 공속시험 치고 잘, 되게 잘했는데.